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도 선하고 율법의 역할도 선하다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율법은 여러 가지 역할과 용도가 있는데 그 가운데 무엇이 죄인지를 깨닫게 해주고 또한 그 죄의 비참함을 알게 해서 죄의 결과가 사망이요 죽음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기능도 하지요. 그런데 문제는 사람이 본성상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있다는 점입니다. 율법이 제시하는 선한 길을 알고 그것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해도 그것은 하지 않고 도리어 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고 있으니 도무지 나 자신도 나를 알 수 없다는 것이 죄 아래 있는 인간의 실상이요 현실이지요. 14절부터 말씀합니다. 우리는 율법이 신령한 것인 줄 압니다. 그러나 나는 육정에 매인 존재로서 죄 아래 팔린 몸입니다. 나는 내가 하는 일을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해야겠다고 생각하는 일은 하지 않고 도리어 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내가 그런 일을 하면서도 그것을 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하는 것은 곧 율법이 선하다는 사실에 동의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와 같은 일을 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내 속에 자리를 잡고 있는 죄입니다. 나는 내 속에 곧 내 육신 속에 선한 것이 깃들여 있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나는 선을 행하려는 의지는 있으나 그것을 실행하지는 않으니 말입니다. 이런 모순이 바로 부패한 본성을 가진 인간의 실상이라는 것이죠. 심지어 은혜 아래 있는 중생한 그리스도인조차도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이 본래의 부패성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사람의 의지가 선한 것만을 소원하고 또한 온전히 선한 것만을 행하게 되는 것은 이 땅에서는 이루어지지 않죠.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서 우리 몸이 영화롭게 된 상태에 이르러서만 실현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는 선한 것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때로 선을 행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그 선한 것을 행하기보다 악한 것을 소원하고 악한 것을 행하는 이러한 영적인 전쟁을 늘 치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19절에서 말하죠. 나는 내가 원하는 선한 일은 하지 않고 도리어 원하지 않는 악한 일을 합니다. 내가 해서는 안 되는 것을 하면 그것을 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내 속에 자리를 잡고 있는 죄입니다. 여기에서 나는 법칙 하나를 발견하였습니다. 곧 나는 선을 행하려고 하는데 그러한 나에게 악이 붙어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나 내 지체에는 다른 법이 있어서 내 마음의 법과 맞서서 싸우며 내 지체에 있는 죄의 법에 나를 포로로 만드는 것을 봅니다.
이런 인간의 실상을 25절에서는 두 단어로 상반된 두 표현으로 말하고 있죠. 하나님의 법과 죄의 법이 싸우고 있다는 거예요. 율법을 따라서 선을 행해야 하겠구나라는 마음을 먹고 이것을 따르는 것이 하나님의 법이죠. 하지만 선한 율법이 지시해서 마음이 원하는 대로 선을 행하지 않고 오히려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 것, 이것이 죄의 법입니다. 은혜 아래 거듭난 사람이라 할지라도 완전해진 것은 아닙니다. 연약함이 남아있고 부패한 본성이 역사합니다. 그런 점에서 완전한 율법에 비춰볼 때 여전히 성도인 나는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지 못하는 연약한 존재죠. 선을 행하고 행치 않는 것은 칭의의 문제가 아니라 실제 삶의 문제입니다. 법적으로 의롭다 함을 받은 존재라 할지라도 실제적인 삶의 모습에서는 여전히 연약한 죄인의 모습이 그래서 드러나지요. 이처럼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지만 내 지체에 있는 죄의 법이 내 마음의 법과 맞서 싸워서 나를 죄의 법의 포로로 만드는 것을 볼 때가 있지요. 그런 자신의 모습을 깨달을 때 참으로 비참할 따름입니다. 그렇다면 이 죽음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주겠습니까? 25절 말씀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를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내일 이어지는 본문도 이렇게 말하죠. 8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이 당신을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하여 주었기 때문입니다. 육신으로 말미암아 율법이 미약해져서 해낼 수 없었던 그 일을 하나님께서 해결하셨습니다. 아멘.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 육신의 연약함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사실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이죠. 우리의 연약함까지도 짊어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우리는 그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묵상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묵상하고 신뢰하면 이 죄악된 본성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이 죄악된 본성과 싸울 마음과 싸울 힘을 우리에게 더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신뢰하며 따를수록 이전보다 더 민감하게 죄에 대해서 갈등하고 더 치열하게 죄와 싸워서 죄를 죽이려고 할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몸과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고자 힘쓰게 되겠지요. 그때에도 우리는 늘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셨고 또한 완성하신다는 믿음과 확신이죠. 내 자신의 노력으로 해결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십자가와 부활에서 이미 해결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잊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죄와 싸우며 죄에 거하지 않고 또 죄를 죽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을 우리가 추구하며 무엇보다도 감사함으로 응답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와 부활을 바라봄으로써 이 땅에서의 우리의 영적인 싸움을 계속해 갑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이 싸움을 우리로 승리의 깃발을 들게 하시고 완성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와 싸우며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죠. 교만하지 않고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감사로 응답하는 삶을 잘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우리 안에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송하며 오늘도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